예, 오늘은 계속해서 우리 이렇게 예배하는 자, 우리 9번째 시간입니다. 아마 오늘, 내일, 모레까지 하면 이렇게 예배하는 자 시리즈 설교가 마치게 되는데요. 참 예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예, 오늘은 우리 로마서 12장 1절 말씀 중심으로 삶의 현장에서의 그 예배라는 제목을 함께 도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주일날 드려지는 예배와 우리 일상생활의 그런 예배는 연결되어 있거든요. 이 삶과 예배는 떨어진 게 아니고 밀접한 그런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꼭 필요한 부분들이 이제 두 가지인데요. 이제 하나는 소그룹을 통해서 삶을 나눌 때 우리 예배가 참 이렇게 살아있는, 그래서 이렇게 통계도 보면 예배에 이렇게 참석이 높은 분들이 누군가 하면 소그룹에 참여한 분들이 예배 참석률도 높고 헌신도도 높고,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영적 성장 지수가 높다는 그런 목회자 데이터 연구소의 그런 자료들이 맞다고 생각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제 우리 삶의 현장에서의 그 예배, 특별히 이제 우리는 공예배, 우리 주일 예배를 강조하다 보니까 주일 예배를 드리면 그저 한 주일의 예배는 끝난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제 그렇지 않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삶의 현장에서의 그런 예배라는 제목을 한번 도전받았으면 좋겠는데요. 오늘날 우리 현대인들이 너무 바쁘게 살아갑니다. 그래 너무나 많은 일을 하고 있고요. 근데 우리 가만히 돌아보면 이제 뭐 한 70, 80 이렇게 되신 분들은 이전에 빨래, 그죠? 아이들 기저귀도 빨고 뭐 이럴 때 시간이 많이 걸렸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은 세탁기 나왔죠? 냉장고 나왔죠? 뭐 요즘에는 또 이제 건조기도 나와갖고 <laughs> 뭐 모든 게 참 이렇게 우리가 시간을 많이 쏟아낼 부분에서 시간이 많아진 건 사실이잖아요. 근데 왜 그렇게 바쁘고 힘들고 이렇게 여유가 없는 걸까요? 그죠? 정말 이전에는 뭐 이렇게 제가 신학교 공부할 때도 말이죠. 학기 중에 시험 볼 때 한 일주일 정도, 뭐 적게는 3일 정도만 하면 끝나거든요. 나머지는 제가 하고 싶은 거, 스터디 그룹도 하고, 뭐 족구도 하고, 그죠? 여행도 다니고, 뭐 여유 있게 그렇게 하며 살았거든요. 그러나 지금 요즘 우리 젊은이들이나 또 우리 성도들 볼 때 이렇게 많은 그 여유 시간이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제 바쁘게 살아가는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우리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짧은 시간에 많은 일을 해내야 되는데 이게 안 돼서 속상한 거거든요. 사실 이전 그렇지 않았는데 이것은 우리의 마음에, 우리 생활 패턴에 좀 문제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에머슨이 이런 말을 했거든요. 우리는 도구의 도구가 되었다. 우리 도구를 사용해서 말이죠. 그것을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형광등도 발견했는데 형광등을 발견하고 편리했지만 밤늦게까지 일해야 되고, 그죠? 그래서 일의 도구가 오히려 그냥 우리를 편리하게 하는 것들이 오히려 우리를 도구의 도구가 되겠다. 정확한 지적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는 말이죠, 선택하는데 많은 자유가 있어요. 선택할 일이 우리 주부들도 그렇고 우리 남편들도 그렇고 참 살아가면서 말이죠, 선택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제가 목회하면서 이제 느끼고 또 이렇게 간혹 은행에 가서 뭐 이렇게 보면 말이죠, 막 사인하는 게 얼마나 많지. 그죠? 뭐 엄청 많습니다. 그게 왜 그래 많이 할까요? 문제 생길 때 책임 회피하려고. 그죠? 제가 군에 있을 때는 사인을 말이죠, 1시간을 사인만 합니다. 이따만 하는 거예요. 그죠? 보기는 하나요? 참 내가 뭐 하고 있는지. 그죠? 아무런 의미도 없는 시간에 너무나 많은 시간을 쏟는 그런 우리는 아닌가. 근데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부분 말이죠. 생각 없이 시간 보내는 것을 줄여셔야 돼요. 그냥 고민하고 갈등하고, 물론 뭐 살아가다 보면 신경 쓸 수밖에 없는데요. 그건 잠깐 하시지 너무 길게 빼지 마. 왜냐하면 이것은 막 이렇게 생각 없이 시간 보내 말이죠, 영혼을 죽이는 거예요. 영혼에 손상을 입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생각 없이 시간을 보내는 그런 부분들을 정말 우리가 조심해야 되고요. 더 많은 시간 갖고 의식적으로 예배하는 일에, 우리 주님을 생각하는 일에, 어떻게 하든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일에, 살아있는 일에 우리의 남은 시간을 잘 활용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로마서 1장부터 11장까지는 이제 복음에 대한 교리편이죠. 항상 사도 바울은 전반부는 교리를 이렇게 논리적으로 말씀하고 있고요. 후반부는 복음의 생활편. 항상 이제 서신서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2장 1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죠?
예, 그러므로, 그죠? 예, 그러므로라는 뜻은 뭘까요? 앞부분에 있는 것을 요약하면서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해야 된다 하는 그런 접속사죠. 어떤 의미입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고요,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죠? 이제 우리는 앞으로 삶 속에서 이렇게 살아내야 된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살아내야 된다. 그러므로가 바로 그런 의미죠. 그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나의 그러므로가 뭔가, 우리 말씀을 듣고 또 우리 삶의 현장에서 또 세상을 바라보면서 여러 가지 복잡한 거 또 신경 쓰면서 그러므로 나는 어떻게 될까 하는 이런 결단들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도 예배가 우리가 하는 모든 것에 센터가 되어야 됩니다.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사실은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이 예배죠. 뭐 예배가 꼭 어떤 공간에만 갇혀 있는 게 아니고요. 늘 주님 바라보고 주님 의식하고 또 주님 생각하고 주님께 감사를 드리고 이런 모든 부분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몸은 우리의 삶이죠. 그죠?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죠? 우리는 초점이 뭐 다른 사람의 눈을 의식하는 것도 아니고, 그죠? 뭐 내 자신이 뭐 이렇게 원하는 대로만 사는 것도 아니고 늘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그죠? 항상 그 초점이 잘 맞아야 되거든요. 그죠? 우리는 초점 맞추기가 좀 약합니다. 그죠? 뭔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과연 어디에다 초점 맞추고 있는가? 문득문득 물어봐야 됩니다. 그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에 우리가 집중하면서 초점 맞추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도전받았으면 좋은 것은 삶은 모든 것이 예배입니다. 예배와 삶이 나눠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예레미야 7장 21절 말씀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7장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희생제물과 번제물의 고기를 아울러 먹으라. 그죠?
그리고 우리 22절, 23절까지 연이어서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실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에 번제나 희생에 대하여 말하지 아니하며 명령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나. 그죠? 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일에, 예배 드리는 일에 힘썼습니다. 그죠? 그 의식과 형식은 갖추었는데, 그죠? 그들이 실패한 게 뭔가 하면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려고 애쓰지 않는, 그죠? 물론 우리가 삶 속에 살아낸다고 하지만 부족한 게 많이 있지만은 이것과는 상관이 없는, 그죠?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먼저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하나님과의 연장선에서 좋은 관계를 맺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 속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거란 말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면 내가 너희들에게 내가 너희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다. 이 관계잖아요. 그 관계가 잘 형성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다 그랬거든요. 근데 분명히 이렇게 말씀을 선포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나요? 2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자신들의 악한 마음의 꾀와 완악한 대로 행하여 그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 얼굴을 향하지 아니하였으며. 이 하나님을 향하지도 않고 등을, 그죠? 하나님과의 그런 관계에 있어서 등을 돌리는, 등을 향하는, 얼굴을 향해야 되는데, 그죠? 이런 삶의 방향성이 잘못됐기 때문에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바른 삶을 살지 못할 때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가 어떨까? 성경은 말씀합니다. 가증하다 그랬거든요. 가증하다는 원문의 뜻은 역겹다는 거거든요. 토하고 싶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완벽한 삶을 요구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부분들은 시편 51편 이런 제사죠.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으로 드리는 그런 제사. 그죠?
주일날 교회 와서 기도드리면서 주님 앞에 비춰볼 때 얼마나 부끄럽고 추하고 이것밖에 안 되나, 참 그것 때문에 안타까워하고 마음 상해하고, 그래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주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는 그 상한 심령, 그죠? 그 부분을 기뻐하신다는 거죠. 이 상한 심령은 주님의 말씀 앞에서 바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또 그 안에 거하려고 하는 분들에게서 그 상한 심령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상한 심령을 우리 갖는 자체도 쉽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성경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산 제물로 드리라. 그죠? 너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다. 전인적인 삶이죠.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고 모든 것들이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교회에서나 별 차이가 없는, 그죠? 확 차이가 나면 안 되거든요. 그죠? 편차는 있을 수 있겠지만 동일한 그런 모습. 그렇습니다. 자신을 누구에게 드리는가? 여기에 따라 인생이 결정됩니다. 로마서에 보면 그 부분이 많죠. 너희 자신을 누구한테 드리지 말고요. 죄에 드리지 말고 누구에게 드리라고요? 하나님께 드리라. 그냥 우리 삶이 물질이든 시간이든 무엇이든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는, 방치하는, 그죠? 애따 모르겠다. 특별히 우리 믿음 사람들은 애따 모르겠다 생각될 때 조심해야 됩니다. 그때 원수마귀 틈타고 우리 죄의 굴레로 이렇게 빠져들게 만들거든요. 그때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내가 이런데 내 자신이 이렇게 방치하지 않을 거야. 나 자신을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릴 거야. 그죠? 그래서 늘 하나님께 드리기를 힘쓰는 그것이 바로 우리 삶의 예배죠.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에 대해서 우리 히브리서 10장 22절은 우리 잘 묘사하고 있는데요. 히브리서 10장 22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그죠? 온전한 그런 마음, 참 마음. 그죠? 참 마음이라는 것은 진실된 마음을 가르칩니다. 어떤 마음일까요? 하나님과 그분의 영광에 집중된 마음. 그죠? 다른 어떤 것은 부수적이고요. 오로지 하나님과 그분의 영광만을.
사실 우리가 찬양 부를 때에, 우리가 이렇게 예배 드릴 때에 가장 좋은 그런 순간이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그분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그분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죠? 그게 그렇게 좋을 수가 없고, 그죠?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정말 우리 인생에 참된 만족과 인생의 참된 의미를 깨닫게 되죠. 저는 이런 말씀 좀 드렸습니다. 언제 우리 크리스찬들이 가장 예쁠까? 두 가지 말씀드렸죠. 첫 번째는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그죠? 그 모습이 가장 예쁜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창조의 본래 목적이잖아요. 두 번째는 회개, 눈물로 눈물을 닦는 그런 모습. 그죠? 그게 얼마나 참 아름답고 귀한 그 눈물인지 모르죠. 그렇습니다. 진실된 그런 마음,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그런 마음, 또 온전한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죠? 또한 몸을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그죠? 정말 우리는 주님 앞에 우리 나갈 때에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해지지 아니하면 은혜 보좌 앞에 우리 담대히 나갈 수 없죠. 그래서 늘 우리가 예배 순간순간 주님의 보혈로 은혜 보좌 앞에 나갈 수 있는 은혜를 입었다는 거. 그죠? 얼마나 참 감사한가. 이 마음을 우리가 나가기 원합니다. 또 몸을 맑은 물로 씻은 것처럼 말이에요. 순결한 마음으로, 순전한 마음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자 되기 원합니다. 정말 산 제물이라는 것은 말이에요. 죄로 죽었던 우리가 성령으로 우리가 거듭나서 말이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을 가리키는 거죠. 이제 우리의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는 지속적으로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그 일에 올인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건강도, 우리의 재물도, 우리의 직업도, 우리 가정도 모든 것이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위한 도구로 쓰임받는, 사실은 이제 우리 세상에 있는 기간 동안에만 가족 관계지 천국에서는 가족 관계 자체가 없잖아요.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누가 내 모친이고 자매고 그런가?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이들이 제자들을 가리키면서 말이에요. 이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자고 모친이고 자매고 믿음의 식구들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죠. 아무쪼록 우리가 이런 모든 것이 그저 우리 자녀들은 그저 떠나보내고, 그죠? 날개처럼 말이 떠나보내는, 있는 동안에 우리가 잠깐 같이 있는 것이 뿐이지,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기에 우리 쓰임받기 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삶의 현장에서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될까요? 우리 로마서 12장 1절, 2절, 2절만 보겠습니다. 로마서 12장 2절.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두 가지 원칙이 있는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자, 첫 번째는 뭔가 하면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뭘 받아야 된다고요? 변화를 받아야 된다. 그래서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바로 변화를 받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된다. 자, 두 번째로 우리 삶의 원칙이 뭘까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어떤 뜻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또 두 번째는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뭔지. 세 번째는요, 온전하신 뜻이 뭔지. 그것을 분별하는, 변화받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이 과정이 예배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근데 물론 우리가 이 세상 본받지 말라고 해서 말이죠. 뭐 세상의 그 모든 것들은 나쁘다는 선입견을 우리 가지면 안 되죠. 여기서 말하는 세상은 우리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이 아니라, 그죠? 창조의 원리대로 살지 아니하고 자기 욕심대로 사는, 하나님과 뜻과는 동떨어지게 살아가는 삶의 방식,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세상의 자랑, 그죠? 이 세상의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것을 본받지 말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본받기 시작하면 우리의 생명력을 잃게 됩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의 참 때로는 무기력한 이런 모습은 주님을 본받는 것이 아니고 세상을 너무 완벽하게 본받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지 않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돌아보게 됩니다. 제가 지금 이제 우리 365 하면서 매일 이제 지금 에스겔서 지금 이렇게 쓰고 있는데요. 기도문이 이렇게 계속해서 나라를 위한 이렇게 부르짖는 기도를 많이 이렇게 쓰게 됩니다.
이런 모습들이 어디서부터 왔을까? 우리가 본질에서 벗어난 우리의 연약한 모습 때문이 아닌가 참 돌아보면서 회개하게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을까? 분별하는 이 모든 과정이 참 예배드리는 과정인데요. 이런 책 한번 보셨을 겁니다. 로렌스가 말이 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라, 뭐 그런 책인가요? 경험하는 삶인가 그런 책이 있는데요. 그 로렌스는 목회자도 아니고요 말이죠. 수도사에서 일을 하면서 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체험하는 참 그런 아주 영적으로 민감한 그런 분임을 보게 되는데요. 그는 일상적인 일을 하면서도 말이죠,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했던 인물입니다. 그는 생각 없이 보내는 시간에 말이죠, 예배를 드렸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거 아닐까요? 제가 지난주죠? 그 지난주인가요? 제가 원주에 멘토 모임 갔을 때 우리 목사님들 세 분이 다 이제 너무 힘들어하는 이렇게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이제 운전하면서 참 부르짖어 기도, 하나님, 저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죠? 저는 차를 운전하면서 기도하는 게 참 좋습니다. 그죠? 찬양하는 것도 참 좋고요. 그죠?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운전할 수도 있겠죠. 물론 운전하는데 조심해야 되죠. 그죠? 그러나 우리 생활 속에서 많은 부분들, 그죠? 또 어떤 분은 신호등 앞에서 말이죠. 이 빨간불에서 파란불 바뀔 때 그 시간에 말이죠. 또 하나님 예배하는. 각자 다를 수 있겠죠. 산보하면서, 걸으면서, 그죠? 주의 말씀 묵상하면서, 주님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기도하면서. 그래서 늘 삶의 순간순간 주님과 링크가 걸려있는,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이 우리에게 도전이 됩니다. 또 이런 그 예도 있더라고요. 컴퓨터를 딱 켜면 이제 이렇게 돌아가면서 말이죠. 켜질 때까지 이렇게 예배하는 분이 있더라고요. 읽어드리면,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당신은 찬양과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나의 가족을 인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들을 축복하소서. 당신과 함께 하는 이 시간 인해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짧은 시간, 어떤 시간이라도 멍하게 보내지 말고, 아무 생각 없이 보내지 말고, 그 시간을 우리가 주님께 예배하고 주님을 생각하는, 그래서 가장 위험한 것이 아무 생각 없이 시간을 낭비하는. 만약에 이게 습관되어 있는 분도 있단 말이죠. 딱 그런 생각이 들 때 저한테 전화 주십시오. 그죠? 목사님, 커피 한 잔 사주십시오. 절대 거기 머물지 마시고 뛰어나오셔야 돼요. 일어나셔야 돼요. 그리고 생산적인 주님이 기뻐하신 그 부분을 우리 감당하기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중국 선교사 허드슨 테일러, 참 이분의 전기를 읽으면서 많은 도전을 받는데요. 그는 아버지로부터 참 이런 어떤 습관을 배웠는데요. 매일 아침 옷을 입을 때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죠? 옷을 입고 벗으면서, 저도 옷을 벗을 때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그죠? 아침에 옷을 입고 나갈 때 새 옷을 새 사람 입고, 그죠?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 그죠? 그렇습니다. 혼자서 식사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도 우리 예배하기 얼마나 좋은 시간입니까? 씹으면서, 그죠? 우리 생각하면서. 아무쪼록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이 우리 하나님을 의식하고 그분을 바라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그런 삶의 현장에서 예배에 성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